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뮤지컬 두 낫 디스터브에서 카이만 역할을 맡은 최호승입니다. 어느덧 벌써 이렇게 마지막 공연이 됐는데, 근데 이거 바로 이렇게 무대 인사라는 거 참 잔인한 것 같아요. 좀 이게 좀 갈무리가 되지 않았는데, 아무튼 <clears throat> 네, 꽤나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지만 사실 저는 첫 곡 무대 인사가 사실 전 계속 생각이 나요. 제가 <clears throat> 어쨌건 관객들 마음에 닿을 수 있는 공연이 될 수 있게 약속하겠다고 했었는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매회 매회 이렇게 가득 채워주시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clears throat> 그래도 조금은 닿지 않았나, 그 약속을 좀 지킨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이 두 낫 디스터브라는 작품이 저는 너무 좋아요. 정말 좋고 제가 못 느꼈던 것도 참 많이 느끼고 제 배우의 길에서 큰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된 것 같아서 사실 저는 이 작품이 굉장히 좋습니다. 행복해요. 그 인간과 이 괴물의 사랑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아무튼 저는 그래서 참 행복했고 우리 같이 해준 배우들도 너무 고맙고 스태프들도 너무 고맙고 그리고 앞에 이렇게 계셔주시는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동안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저녁 공연도 있고 내일 낮 공연도 있으니까 끝까지 많은 응원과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